고구마처럼 생겨서 맞아요. 고구마. 맞죠? 고구마입니다. 여기가 태평양 바다. 여기가 대만 해협. 알겠습니다. 어, 대만의 면적이요, 삼만 육천 평방킬로. 어, 대한민국이 십만. 어, 북한이 십일만. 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삼분의 일 조금 많아요. 어, 경상남도, 경상북도, 충청남도 이 정도입니다. 어, 현재 대만의 인구가 어, 이천삼백만이요. 어, 대한민국 오천만이죠. 근데 배, 배죠. 배인데 그 이천삼백만 인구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근데 이 이천삼백만이요, 어, 한 십 년 넘었습니다. 지금. 십 년 넘었어요. 그렇습니다. 삼만 육천, 삼만 육천사백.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내리실 공항 여기입니다. 여기가 타이페이, 타이페이 여기 옆에 공항, 에, 타이페이 수도, 수도. 어, 대만이 나라가 백 년 넘습니다. 어, 참 어렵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육십여 분이 안 돼요. 육십일 분이 안 돼요. 자, 타이페이 수도. 여기가 제이 도시 까오숑이라고 합니다. 제이 도시. 항구 도시는 제일. 그러니까요, 한국으로 치면 부산이죠. 부산. 어, 까오숑. 여기가 제삼 도 타이조. 타이조. 여기가 타이난 제사 도시. 제오, 제육, 제칠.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이 지도 보시면은 이 대만의 주요 도시가 다 서쪽 지방에 있습니다. 여기가 동, 여기가 서. 아, 면적이 다 서쪽 지방에 있어요. 인구 밀도가 다 서쪽 지방에 있습니다. 그게 왜냐면은 이 중간에 전부 산입니다. 아, 대만의 약 칠십 퍼센트가 산. 아, 칠십 퍼센트가 산. 아, 칠십 퍼센트가 산, 산, 산. 그죠? 근데 이 산이 다 대리석 산입니다. 대리석 산이에요. 돌산입니다. 우리가 화련에 가면요, 내일 모레 화련에 가면은, 아, 아주 눈으로 볼 수 있어요. 협곡, 대리석. 어, 세계에서 대리석 나온 나라가요, 이태리하고 대만입니다. 근데 한국의 서울, 부산, 뭐 대구, 인천 큰 도시, 어, 좋은 빌딩 바깥에 붙인 거요. 대리석, 화강석 주로 또 대만에서 수입더라고요. 왜냐면 이태리가 거리가 머니까. 한국 건지상 아닙니다. 칠십 퍼센트 산. 그래서 동쪽에는 건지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현재 대만의 남북 고속도로가 네 개가 있습니다. 현재 버스가 달리는 고속도로가 제일 고속도로. 이거는 고속도로고요. 고속도로. 고가 고속도로. 예. 이게 개통한 지 한 달뿐 안 돼요. 이게, 이게 이 층, 이 층 고속도로.
제도. 자, 네 개가 남북 고속도로가 네 개가 있습니다. 현재 다 서쪽 지방에 있습니다. 동쪽이가 없어요. 동쪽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 고속도로가 타이페이에서 가오슝까지 가는데 사백 킬로미터. 서울과 부산 막 먹어요. 네, 그게 왜냐면요. 대만의 나라가 남북이 길어요. 동서가 좁아. 동서가 좁아. 아, 동서가 좁아. 동서가 좁아. 자, 동서 서쪽으로 가시는데 백오십 킬로미터 뿐이 안 됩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뿐이 안 돼요. 근데 자동차로 가면은 열세 시간 걸리죠. 왜냐면 높은 산, 일곱 산을 거치셔야 돼요. 산 넘고 산 넘고 산 넘고 산 넘고 열세 시간 걸려요. 어, 열세 시간 걸려요. 높은 산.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딸아이가 동에서 서쪽으로 시집 갔지요?
아니, 터널 안 통과?
자동차로 못 가. 그럼 어떡하나? 타이페이로 가가지고 열차로 타이페이로 가가지고 타이중으로 가셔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야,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대만의 열차가 순환 열차 계속 달려요. 이 까만 선이 열차선입니다. 계속 달려. 이 지금 지나가 이 고속, 고속 열차, 한국으로 케이티엑스. 네, 이게 타이페이에서 고속까지 있습니다. 이거 봐요. 저기 특급 열차 있잖아요. 한국 무궁화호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죠. 자동차 그렇죠? 근데 이 케이티엑스가 한 시간 이십 분. 일일, 일일, 일일 생활권. 어, 일회상. 시속이 삼백 킬로미터. 그래서 많은 국내 공항에 많이 문 닫았습니다. 상당히 편리해요. 삼십 분 만에 한 대. 가면은 바로 펴 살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대만이 나라는 적지만 케이티엑스, 고속열차, 고속열차 있습니다. 자, 자 보시면은 또, 어, 이 동남아에서요, 일본 사람이 자기네 산 최고 높다 그래요. 후지산. 후지산이 삼천육백오십 미터. 한국의 최고 높은 산이 백두산. 백두산은요, 이천칠백칠십 미터. 사실 동남아에서 최고 높은 산이 대만에 있습니다. 어디냐면 여기 중간에 옥산이라고. 옥산이 삼천구백오십이 미터. 이렇게 높아요. 근데 이 대만의 나라가요.